디오와
순호의
모바일게임
이야기!
디노
디노TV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디노티비의 디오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,
바로바로바로바로 브롤스타즈 깡.
브롤스타즈 상자깡을 할 겁니다. 여, 여러분, 나니가 나왔죠.
여러분, 저희가 브롤패스 네, 나니가 나왔죠.
나니가. 그리고 위에 이거 퀘스트가 떠 있어요. 퀘스트 이거 뭐냐면요, 이게 퀘스트 있는 게 있잖아요.
자, <clears throat> 어?
이거를 이렇게 퀘스트 있는 게 제일 위로 할 수 있는 거죠.
저거 생겼어? 아, 이런 기능이 생겼군요. 원래 있었나요? 업데이트 된 것 같아.
그리고 최대 트로피로 하면 최대 트로피 제일 높은 애가 밑으로 가지고 다른 애는 타다다닥 밑으로 가지면서 퀘스트가 이렇게 돼요. 이거 원래 있었나요?
없었던 것 같은데.
일단 오늘은 제가 상자 하나도 안 까놨죠.
자, 여러분, 이거 브롤패스 생기고 나서 상자를 하나도 안 까고 모아놨죠.
어, 사십일까지 있는데
그래서 오늘 깔려고 합니다.
나니를 얻고 싶기 때문에 다 뽑아주세요.
눈 감아! 눈 감았지?
보세요. 네.
뼈. 과연 빠르게 깝니다. 빠르게. 빨리 감기. 또로로로로로로. 나 저번 영상에 빨리 감기 한, 하나 했었는데. 신비 아파트. 기억나?
응. 그래서 내, 내 말이 한자로 들렸어, 왠지 조금.
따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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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맞지?
이렇게 하면서 한자같이 들려서 조금 그랬다.
자, 과연 나올까요, 여러분? 참고로 상자는 몇 개 정도 되냐면, 오!
나니!
여러분, 이게 바로 저의 실력입니다. 나니 나왔죠?
사진 한번 찍어주시고요. 찰칵!
찰칵. 나니 나왔습니다.
와, 나니 대박!
계속, 계속 해볼까?
벌써 나, 여덟 번째밖에 안 됐는데 벌써 나오면 이거 완전 대박이네.
맥스 나올 수도 있잖아. 더 해볼까?
더 해봐야.
자, 나니 나왔고요.
와, 나니가 상자 깡으로 지, 여덟 번째까지밖에 안 깠는데. 제가 코인이랑, 어,
새로 나. 근데 새로 나오면 그때 다시 모아서 그때 또 뽑을까? 아니면 지금 또 뽑을까? 계속?
근데 상자 몇 개 깠냐면요, 보석이랑 코인이 있어서 아홉, 어, 여덟 번째까지 깠는데, 원래 깐 거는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에서 바로 나와버렸어요.
몇 개 안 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 나왔죠. 계속 까? 아니면 그냥 놔둬? 그냥 플레이를 보여드릴까?
계속 까주세요.
계속 깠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면? 그래도 갑시다 여러분. 맥스 나올 수도 있잖아요. 메가 상자입니다 이번엔. 과연 안 나왔고요. 어? 잠깐. 피피 보상 뭐하지?
어, 나니. 나니.
나니가 좋아?
나니 어디 갔더라? 아,
나니 있다.
자, 나니. 자, 그리고 계속 깝니다.
인식기.
그거 다 나니 할게.
어.
눈 감아요. 눈 감아야 잘 본다. 잘 나와요, 여러분. 눈 안 감으면 잘 안 나옵니다. 그래서 항상 상자깡 할 때는 가족분들, 엄마나 아빠 혹은 동생, 누나, 형아한테 해달라고 해야 돼요.
아니요, 화장실에서 불, 어, 끈 다음에 상자 다섯 개쯤 모아서 까도 저, 제 친구가 스파이크가 나왔다고 합니다.
아, 아, 화장실에서 까는 것도 유명한가 봅니다. 있잖아, 하다가.
아니요. 아, 그 비.
어, 비 나왔어, 나.
아니, 비비도 나왔지 않, 아니, 그건 일반 상자.
어, 비비. 어, 끝이다. 자, 이렇게 다 됐고요. 나니 하나 나온 거 보여드려드리면서 나니 이제 한번 가볼까요?
나니 보여드릴게요. 목소리. 오, 이백칠 개나 모아서 업그레이드도.
자, 업그레이드 다 할까요?
코인이 이천 개나 있어서. 어, 미스터 피를 왜 눌렀죠?
좋습니다. 어, 그러게요. <laughs> 됐고요, 요 정도.
오, 이제 오 레벨까지!
자, 그럼 한번 플레이 영상 보여주실까요, 그럼?
스누디오님도 같이 하셔야죠. 이게 근데 일 레벨 되면 에이알이 하는 것 같지만 사람들이 그냥 못하는 것 같아요. 다른 유튜버들이 말하는데 일 링크 되면 다 에이알이 같다고 합니다. 근데 뭐 삼 대 삼에 우리 팀은 아닌데 상대팀은 이렇거나 이런, 이런 유튜버분들도 많더라고요.
오, 신규 브롤러 나니 등장. 자,
퀘스트에 난이는 없지만 스누디오님도 혹시나 해서 상자를 까보지만.
영웅 브롤러 준대, 백칠십 개로.
어, 잠깐만요.
한번 봅시다.
저 이거 진짜 얻고 싶었거든요.
자, 여러분, 저는 그러면 프랑켄 준비하려.
근데 원래는 이게 일 위로 맥스랑 같이 나니도 얻고 싶었는데 일 위로 지금 맥스가 그냥 더 얻고 싶어서 그냥 상자깡으로 한번 까서 나오면 좋긴 하겠는데 안 나오겠지 당연히. 이런 생각으로 그냥 산 거,
어, 큰일 났다. 위에 있다. 위에 나니다.
한 것뿐인데 진짜 나와버리니까 좀 기분은 좋네요. 허이! 맞추기가 되게 어렵다.
맞아, 맞아. 어, 조심!
어? 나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? 궁극기는 아직 쓰지 말고.
아껴놓고.
아, 나니가, 어, 나 부활하고 먹어요? 나니가 오 레벨 정도 되니까 센 거 같아.
근데 우리 닉네임 유튜브 디오 유튜브 스노우로 바꿀까?
아, 안 바꿔도 돼.
그런가?
근데 이게 장전 속도가 그냥 엠즈랑 똑같은 속도잖아요.
뭐야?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
아닌가?
무서운 거 있다.
근데 이게 조금만 반만 안 닿아도 이게 안 맞아요. 제가 해봤는데 체험에서 안 나.
이거 궁극기가 좀 특이하던데. 막 조정하던데.
궁극기! 아니, 나 궁극기 좀 채우자, 제발. 얘들아, 궁극기 좀 채우게 해줘. 궁극기 채우게 하라고. 아.
아, 어. 어.
왜 썼지?
스노디언님 프랭크 잘 못하잖아요. 제일 낮은 거 해야 될걸요? 난 되지롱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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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나 죽어, 나 죽어.
아니, 이거 오토샷 때렸는데 안 죽는 거 실화입니까? 아니, 이거 왜 궁극기 오토 샷으로 엄청 계속 때렸는데 왜 하나가 안 차지?
<laughs>
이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나는 영 점!
나 한 번만 해보려. 자, 바꿔서 한번 제가 이번에는 해볼게요. 나니. 어이, 나니 귀엽, 어, 근데 좀 귀여운데 이거? 어이, 이렇게 해서 뚜루룩 뚜루룩 뚝뚝 뚝뚜룩 뚝뚝 똑똑 뿅.
패배 모션 방금 여러분 보셨죠? 팔이랑 다리 들어가서 그냥 승리 모션은 아마도 점프 점프하는 걸 거예요.
<clears throat> 네, 패배 모션 보여드렸고요. 맞습니다.
모르잖아요. 스노디언님.
자, 상자 까는 거 한번. 데미지. 어, 데미지 나쁘지 않아.
상자 몇 방이 깔리는지 봅시다.
두 방. 데미지는 엄청 셉니다.
아, 이쪽에 있는 거 까봅시다. 그때 내가 팔백 데미지 정도 줘놨거든요.
아, 두 방.
어, 두 방! 아, 근데 파워큐브 세 개나 먹어서 그런가?
이게 이렇게 슉 세 개가 나가잖아. 어, 슉 세 개가 한 번에 다 들어가면 데미지는 셉니다. 요렇게 보면 멀리가 또 이렇게 가고 가까이 갈 때는 이렇게 가고요, 여러분.
어, 이쪽 상자.
조금 신기합니다. 어허, 요거 컨트롤만 좋으면 정말.
아, 나 저쪽 상자 파워큐브 네 개 다 했는데. 어, 궁극기 좀 채워봐요.
근데 이거 되게 늦게 찬, 어?
근데 우리 둘 다 일 랭크니까 사람들이 너무 못해. 아, 쟤 빨리 없애줘야죠.
아, 근데 이거 왜- 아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
오토샷 쏘면 안 돼요.
이게 생각보단 맞추기 어려워.
지금 이제 끝이야! 일 등 승리 모션 보여드릴게요.
어, 나 저거 <laughs> 필살기 썼는데 못 맞췄다.
어! 내가 필살기 써보려고. 근데 필살기 물에도 들어가는 거 아시죠?
보셨죠, 여러분? 저 잘하는 거 나니 이 정도입니다.
그럼 다시 바꿔서. 아니, 근데 이, 이때는 프랭크가, 프랭크가 십 몇 랭크나 돼서 너무 셌어. 지금은 우리 둘 다 일 랭크라서 약간.
아, 그렇구나. 어쩐지.
그래서 팔 비트가 막 안 움직이고 했잖아.
아, 잠깐, 비, 나 이거 비 일밖에 안 되네?
응. 한 번도 안 했어.
어, 아, 저번에 새로 얻은 거구나. B.
비비를 더 먼저 얻고 일반 상자에서 그런 다음에 이 갑자기 나와버렸죠. 아, 몇 발까지인지 볼게. 아, 아, 이거 까면 돼.
어, 세,
아, 하나도 없을 때 오 레벨에는 세 방, 일 레벨에도 세 방일 거예요.
근데 진짜 세긴 세. 세 개가 한 번에 다 맞으면 데미지 세.
이 녀석. 어! 빨리 없애줘. 복수를. 궁극기 쓰면서 때리고. 한 대만 더 때리고. 어예, 나 부활하고. 어이, 때리고. 왜 갔어요?
어?
왜 갔어요?
<laughs> 아니, 나는 이기는 줄 알았지. 자, 여러분, 그러면 오늘 나니 뽑는 거 보여드렸고요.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저희 또 플레이할 거예요.
일 등 한 번도 못했, 아, 일 등 하긴.
아, 한번 이기는 거 보여드릴까? 아, 그래. 이기는 거, 이기는 걸로.
일 등 했잖아. 아, 이거 궁극기 내가 쓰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.
자, 한 번 더. 아, 아까 우리 일 등 했잖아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궁극기 한번 보고. 그럼 편집 그 전에 얘기했던 건.
스노디어님이, 어, 그럽시다. 좀, 꼴찌는 사 등 했던 건 좀 편집해줍시다. 여러분들은 편집해서 보셨겠죠?
근데 그거, 그 뭐더라? 되게 늦게 차더라, 에모가.
어예, 발리 한 명 없애버렸고. 불,
에모가 조금 늦게 찹니다, 나니는.
맞아요, 에모 느리게 차죠. 어, 궁극기 바로 또 채워버렸죠?
궁극기 한번 써봐, 그럼.
궁극기. 오, 이거 재밌네. 아, 근데 맞추기가 겁나 어렵네. 내 맘대로 안 움직여. 아무것도 안 하는데 자동으로 앞으로 가고. 내가 쟤 있는 거 한 대 더 맞춰서. 왜 이렇게 맞추기가 어려워?
어, 조심, 조심. 어,
아, 나 살려줘! 아니, 이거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.
내가 저쪽 가서 맞춰야겠다.
여섯 개짜리가 어떻게 한 개짜리 발리한테 지지? 오 레벨도 되는데.
어, 나 잡았다, 여기.
스노디오가. 애들이 좀 잘하네. 아, 내가 다 했는데.
<laughs>
아, 궁극기 쓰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잡지 마세요.
저기 있다.
불은 근접이라서 우리가 때리기 쉽죠? 아, 이쪽에서 때려요. 이쪽에서. 스노디오님은 때리지 마세요.
네.
궁극기를 채우고 한 방 쐈다. 그러면은 때려주세요. 아, 그리고 이거 물도 지나가줘요.
됐다.
이 녀석이 오천사십 데미지로.
오! <laughs> 엄청난 데미지입니다, 여러분.
근데 물도 가는 거 보여드렸죠?
네. 많이 보여드렸네요.
그럼 오늘은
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나니 뽑은 거 보여드렸고요. 여러분,
그럼 여러분 안녕!
안녕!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럼 여러분 어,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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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.